볼의 구질을 똑바로 가다가 왼쪽으로 약간 휘어지는 드로우 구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훅보다는 덜 왼쪽으로 휘어지고 또 똑바로 가기보다는 약간 왼쪽으로 휘어지는 구질을 만들기 위함인데요. 먼저 스탠스 자체가 기본적으로 약간 close한 스탠스, 똑바른 그 평행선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왼발이 약간 앞에 나가 있는, 발가락 하나 정도가 앞으로 나가 있는 스탠스를 먼저 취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스윙의 궤도는 똑바로 지금까지 하셨다면 왼발을 앞쪽으로 뺐기 때문에 똑바로 하면 스윙의 궤도가 인사이드에서 아웃으로 나가고 다시 in으로 돌아오게 됩니다. 그래서 클럽이 페이스의 움직임이 정상적으로 스윙을 했을 때 옆으로 간다라면 드로우 구질은 안쪽으로 해서 바깥쪽으로 해서 다시 돌아 들어오는 이런 궤도가 만들어질 겁니다. 그러면 공이 똑바로 가다가 클럽 페이스의 움직임처럼 왼쪽으로 휘어지게 될 겁니다. 볼의 위치는 약간 중심보다 왼쪽에 놓으시고요. 발가락 하나 정도 오른발을 뒤로 뺍니다. close하게. 그 다음에 어드레스를 하시고 클럽의 페이스를 일 도 정도 약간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스윙 궤도를 안쪽에서 밖으로 밀면서 다시 당겨주는 이런 원을 만들면 드로우는 쉽게 일어날 겁니다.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잘 보셨나요? 굉장히 지금처럼 심플하게 간단하게 생각을 하셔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드로우 구질을 쉽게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.